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롭다는 5월의 여왕 장미. 그래서인지 장미향이 나는 화장품, 바디워시를 골라서 쓰는 편이다. 10여 년 전 지금의 가락동 헬리오시티 아파트가 재건축되기 전 큰 도매시장인 가락시장 앞에는 나지막한 시영아파트가 넓게 자리하고 있었다. 그 아파트 뒤쪽으로 길게 재래시장이 늘어서 있었는데 5월 이맘때쯤이면 봄기운을 머금은 쌉스름한 머위, 두릅, 참나물, 원추리, 방풍나물 등이 입맛을 당겨 재래시장을 자주 갔다. 그때 시영아파트는 재건축이 진행되어 사람들이 다 떠나 컴컴하고 휑하니 적막했다. 봄나물 사러 가려고 아파트 뒷길을 지나는데 이끼 끼고 곰팡이로 얼룩덜룩한 허물어져가는 담벼락을 타고 올라와 작고 빨간 장미가 고개를 갸웃 내밀어 나를 보고 환하게 웃고 있다. 사람들은 다 떠나도 나는 이렇게 예쁘게 피어 이 자리를 지키며 내가 오기를 기다렸다는 듯 반기는 모습이 어찌나 이쁘고 귀엽던지. 그 사랑스런 모습은 세월이 가도 잊혀지지 않고 장미의 계절 5월이 오면 내 마음에서 살아와 떠오른다.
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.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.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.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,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. 당신에게서 내음이 나네요. 잠 못 이룬 나를 재우고 가네요. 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면 동화 속 왕자가 부럽지 않아요. 당신의 모습이 장미꽃 같아 당신을 부를 때, 당신을 부를 때 장미라고 할래요. 당신에게서 꽃내음이 나네요. 잠잔 나를 깨우고 가네요. 싱그런 잎사귀 돋아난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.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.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.